아, 옥상. 이 번 옥상 이 번.
돌진.
이거 뭔데? 어,
위에 하나 있어요.
브레스 브레스.
테스트. 아, 까요?
돌진. 구슬.
구슬.
브레스. 어우.
돌진. 무력화.
오우.
어, 위험했다.
개쫄리네. <laughs>
구슬 구슬.
응?
돌진.
돌진. 돌진.
구슬.
구슬. 홍따.
아, 나 존나 많네.
오우 씨.
재물요.
나왔어요.
안 갈게. 다음 주부터 갈게.
버블 주세요.
아, 템 너무 꾸대기야.
어레기. 꼬리? 와. 꼬리, 아니, 구슬.
구슬.
한 점.
큰점. 어이. 무적이요.
좋아요, 지금.
바로 옆에.
뭐야?
돌진 조심.
아,
돌진. 날개. 어이, 두 개를 먹어버렸네. 어레기 조심.
야, 이거 파워팔
안 보여. 어.
구슬.
또 안 보여요.
구슬.
하나,
바람
쿵딱, 쿵딱.
콩따.
들어가자.
날개.
한 점.
점.
진짜.
무력화.
무력화. 살짝 위로 이- 이동하죠.
네.
어레기.
오, 오.
어이, 구슬. 안 보여요. 어.
안 보여, 씨. 오.
올라왔어요, 올라왔어요.
왔어, 위에 왔어.
밑에 권능 드세요.
네.
콩따.
콩콩 따.
돌진, 돌진.
돌진. 배마 다 먹었어요.
어레기, 어레기.
구슬.
기분 다 먹었어요. 어레기, 어레기.
돌진.
먹 나왔어요.
재물.
이거 하고 아드 하염 던지나요?
네, 던져요.
네, 바로 와서요.
돌아가자, 왼쪽.
이동, 이동.
이쪽이요?
어, 나이스.
갔어요.
어. 아래쪽.
내려가요.
이거, 이거 먹고 가세요, 이거.
네네, 제가 먹을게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다, 다 먹었죠?
하나였어. 하나였나?
하나였어요, 하나요. 저 가끔 안 사라지더라고요.
음.
원래는 다 사라지는데, 가면은 한 세 개인가 네 개 있을 거예요. 그거 먹고 하시면 돼요.
큰일 났네. 약이 두 갠데? 아,
천천히 <laughs> 스택 관리하시면서. 어차피 딜은 와도하염 때 다 하면.
배율 있다.
돌진 조심하세요.
어, 쿵따.
저 이 스택. 돌진.
돌진. 호요?
날개, 어레기.
무력화, 무력화. 오, 나이스.
기공 이제 이 스택이에요.
배마 이 두 개.
약딜 할게요, 약딜.
네.
스택 먹으세요.
<clears throat> 기공 사 스택이요.
위에 하나 있지 않나? 어.
구슬, 구슬, 구슬.
구슬, 구슬.
오, 안 맞다, 씨.
와, 피했다. 어, 뭐야. 아, 기공 오 스택이요?
저 사 스택. 대만님
배마 네 개요. 큰 점, 큰 점.
큰 점, 큰 점.
충분하거든요?
어, 뭐야.
날, 날개, 날개.
재물 보면 돼요, 이제.
쿵따.
쿵다. 돌진. 브레스 조심.
아, 씨.
네.
나왔어요, 대물.
오케이.
아, 오토바이 타고 가야 된다.
아도와요.
아, 일단 저 다, 다음 옥상까지 또 가.
맞아요, 맞아요.
광폭했어요. 빠지세요.
야, 여기 사람 있어.
장판 한번 나왔어요.
피자.
어, 이거 그거다.
내 건물.
음, 바로 나오네.
들어와서 딜이요. 사라졌어요.
위쪽, 위쪽. 어레기.
어레기, 어레기. 돌진, 돌진.
안 보여. 아씨.
어디 있어요? 아, 밑에, 밑에 있어요.
밑에 있어요, 밑에. 구슬, 구슬.
아, 구속, 구속. 와, 뭐야, 뭔 딜이야, 이거.
구슬 깔려있어요.
한 마리, 한 마리 더 있어. 어디냐?
저 사 스택.
엄마야, 죽겠다.
브레스.
아, 그랬어, 맞네. 삼 스택.
거기 들어가지 말.
살짝 빠져있을게요.
홍다.
홍다.
이 스택 어떻게 되세요?
저 스택 없어요.
저 세 개.
일 스택이에요.
어.
일 스택이라도 있으면 빠지세요. 아, 없어지셨다.
큰 점, 큰 점.
한 명 더 있네?
아래요?
어디로 갔어?
아래에요?
안 보여.
아래요?
위로 빼야 될 것 같은데요, 그냥?
네, 위로 쭉 빼죠.
아,
<clears throat> 아, 장판 보고 스택 쌓아야 되는데.
한 명 더 있잖아.
왜 안 와?
온다.
시간 많으니까 천천히 하세요.
왔어요, 왔어? 이제 찐 스택 나올 차례죠?
네, 장판 하나.
아, 아.
피자.
아, 진짜.
바로 옮겨야 되는데.
씨발, 두 명이야. 한 명,
어레기.
한 명, 두 명이었어요.
돌진.
위쪽, 위쪽.
돌진, 에, 뭐야. 큰 점, 큰 점.
큰점 어디 있어요?
오른쪽, 오른쪽.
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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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공.
이거 아드와형 할게요.
지금요?
아, 내려왔어.
오케이. 아, 던졌는데. 아씨.
오케이, 두 명 있어. 너가 한 명 잡았잖아.
돌진.
저 아직 삼 스택. 둘.
아.
장판 한 번. 큰점 위에. 장판 또 써요.
네. 브레스, 브레스.
브레스.
피자 나올 때 있어요. 피자.
나이스.
홍따. 아래로. 돌진. 큰 점, 큰 점.
큰 점, 큰 점. 어디에요, 어디?
왼쪽 아래.
저 지금 암흑 오 스택인데 깔짝대다 죽을 것 같은데.
콩따, 콩따.
네, 큰 따. 큰 점, 큰 점.
큰 점, 큰 점.
큰 점프.
아래로요? 아래로 갔어요?
위로 가죠, 그냥.
예. 시간 아직 많아요.
음. 초기화 시킬까, 그냥?
저 아직 각성기, 각성약 있거든요?
먹고 쓰세요. 뭐 이거 딜타임 안 나오거든요?
와요, 와요. 뭐야, 브레스야, 뭐야?
아니, 아니에요. 어,
날개.
어, 멀리 때렸나?
장판?
장판?
그거, 어, 피자, 피자. 아닌가?
피자?
어, 피자.
아, 피자요. 아. 일단 삼 스택 있어, 그래도.
지금 버블 주세요. 이거 딜이요.
큰 점.
큰 점, 큰 점.
큰 점.
어.
이거 뒤질 것 같은데? 솔직히 뒤지 하면 된다.
와, 죽을 뻔했다.
뭐, 안 보여. 아.
위에 있어요.
구슬, 구슬, 구슬.
구슬, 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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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저 그냥 쭉 빠질게요. 이거 아무
나이스!
와!
아, 씨.
감사합니다. 아, 님들 진짜 고생 많았어요. <laughs> 선전이다, 진짜. 아.
아, 아, 마지막, 마지막 때려보길 잘했다.
몇 분 남았어요?
<laughs>
어, 많이 남았네. 어, 누가 마지막 다 누구예요?
네, 제가, 네, 배마가 때렸습니다.
<laughs>
<laughs> 아,
잘했어요. 어, 많이 남았네, 그래도.
아, 얘 부포 없지, 얘는.
뭐해?
고생하셨습니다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확실히 줄게?
반진, 아, 목걸이 뭐.
와, 좋다. 나경장 십 점 오 퍼센트 증가. 치명타 적률.
개쓰레기 나왔어.